이두 사람이 서로 결혼해야 될 이유를 좀 물어봤어요. 나정훈 군이 정창송 양과 결혼해야 될 이유 일곱 가지가 이렇습니다. 첫 번째, 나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합니다. 두 번째, 얼굴이 이쁩니다. 세 번째, 같이 등산을 좋아합니다. 네 번째, 같은 음식을 좋아합니다. 다섯 번째, 나를 좀더 좋은 사람이 되도록 이끌어줍니다. 여섯 번째, 나에게 책임감을 심어줍니다. 일곱 번째, 나에게 고맙다고 말해줍니다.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어, 우리 신부 정찬송양이 어, 우리 어, 라정웅 군을 남편으로 맞이할 이유 7가지가 이렇습니다. 첫째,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 둘째, 하나님께 원하시는 삶을 살려고 발버둥 치는 사람. 셋째, 나와 등산하는 취미가 같다. 네 번째, 우유부단한 성격을 가진 나와는 다르게 중심이 확고하다. 다섯째, 말투가 부드럽다. 여섯째, 존재 자체가 웃기다. 와. 일곱 번째, 허벅지가 튼튼하다. <laughs>

라정웅군과 신부 정찬송양 또 신부 전찬송양과 신랑 라정웅군은 서로를 평생의 반려자로 사랑하고 존중하고 화목한 가정을 이룰 것을 하나님과 저와 양가 부모 일가 친척 그리고 내민 여러분 앞에서 엄숙히 사약하였습니다 그래서 본 주례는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 이 나이 먹도록 세상을 잘 모르나 보다 진심을 다해도 나에게 상처를 주네 고맙소 늘 사랑하오. I'm 고 あ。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너무 신나요 I'll be standing in the garden Just think, think of what we started Dressed up in your finest, you see beauty at its brightest. Will have all we ever needed and more, and it feels like. bye Like a wedding day, come and take me away. Come and take me away. Come and take me away.